토실입니다. 오늘은 러다꾸님께서 구매해주신 1만원 랜덤박스고요. 도무송 위주로 원하셨고 쿠폰 랜봉 교환 그리고 카톡 구매를 해주셨습니다. 정말 즉입 같은 정말 빠른 입금 해주셨고요. 우선 쿠폰 랜봉은 나중에 소개하고 랜덤박스부터 하나씩 소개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제가 봉투에 담아가지고 이렇게 젤리젤리 랩핑지 봉투에 이렇게 두 개가 들어가게 될 거고요. 우선은 한국 매미 떡메모지 한 권 넣어드렸고요. 떡메모지는 한 권만 넣어드렸습니다. 도무송 위주로 원하신다고 하셔가지고 그 다음으로 이거 메라피카나 <laughs> 포도맛 한 세트, 복숭아맛 한 세트, 이거는 패션 후르츠맛 한 세트에서 이렇게 세 세트 알록달록하게 넣어드렸고요. 그 다음으로 이거는 메크닉 사과맛 한 세트, 이거 파인애플 맛 한 세트, 그리고 이거 청포도맛 한 세트, 이거 매감자 한 세트, 이거 매북칩 한 세트, 이거 맥킨팝 한 세트까지 해서 이렇게까지가 1만원 랜덤박스고요. 그 다음으로 이거는 쿠폰 랜봉인데 우선은 쿠폰 랜봉이 아니라 덤인 것 같아요. 사과맛, 이거 메라피카나 한 세트랑 망고맛, 그리고 이번에 신상인 농구승수 수수도 한 세트 넣어드렸고, 그리고 이거는 판매 금지된 아이여서 선물 용도로만 쓰시라고 이거 두 개도 선물로 넣어드렸습니다. 그 다음으로 쿠폰 랜덤 봉투로는 이거 한 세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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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리고 이거 한 세트랑 이거 한 세트 넣어드렸고요. 그 다음 먹거리 소개하고 빠르게 영상 마쳐보도록 할게요. 지금 배터리가 없어서 <laughs> 찍다가 꺼질 수 있는 상황입니다. 이렇게까지 해서 먹거리도 푸짐하게 구성해드렸고, 구매하신 분들은 설명 참고하시고 오픈 채팅 와주세요. 그럼 여러분들 모두 안녕!